책 읽는 사람만이 닿을 수 있는 곳. 인생의 깊이를 더하는 독서법. 삶의 의미와 깊이를 찾는 독서. 미국식 자본주의에 익숙해진 우리는 자연스레 성공하고 싶은 욕구를 느낀다. 하지만 문학의 세계에 빠져보면 성공하는 삶이나 이기고 지는 것쯤은 아무래도 괜찮다고나 할까 무의미하게 느껴질 것이다. 문학이란 경제적인 성공이나 이기고 지는 것과는 다른 차원에서 성립되기 때문이다. 그것은 삶이 가진 의미의 깊이를 어떻게든 가늠해 보려는 노력이다. 삶의 의미를 묻고 그 깊이를 탐구하는 것이 인생의 참된 묘미다. 물론 사는데 돈은 중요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다. 성서에 사람은 빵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다 라는 유명한 말이 나온다. 사람이 물질적인 만족만으로 살지는 않는다는 뜻이다. 그렇다면 무엇이 필요한가? 바로 인생의 의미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다. 독서를 통해 그 의미를 포착하는 힘을 키우면 인생의 깊이를 알 수 있게 된다. 산다는 건 무엇인가? 인생의 의미를 포착하려는 단계에서 더 깊이 들어가면 삶 자체의 가치를 절실히 느끼게 된다. 나에게 인생은 어떤 의미인가? 나는 무엇을 가치 있게 여기는가를 생각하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지만 동시에 그것을 뛰어넘어 인생 그 자체가 의미와 가치를 가진다고 깨닫는다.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에도 인생의 의미보다는 인생 자체를 사랑하라 하는 말이 나온다. 무엇보다 먼저 인생을 사랑하라. 그리할 때 비로소 의미도 이해할 수 있다고 말이다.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이 강제 수용소에서 겪은 체험을 돌아보며 써낸 죽음의 수용소에서는 이런 말이 나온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삶에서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삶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 우리는 삶의 의미가 실태로서 존재한다고 여기고 그것을 찾으려고만 하는데 프랭클은 그래서는 안 된다고 말한다. 반대로 자기 자신이 물음을 당하는 대상임을 깨달아야만 한다. 정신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극한의 상태에 처하면 살아있다는 것에 아무런 기대를 품을 수 없다며 절망해버리기 쉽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사랑하는 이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 중요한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살아남았다.
프랭클 자신도 그렇게 살아 돌아와 아내와 다시 삶을 꾸리고 강제 수용소의 심리학에 대해 강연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각각의 인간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던 것이다. 이 개개인의 인간이 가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것의 존재는 의식하는 순간 인간이 산다는 것, 계속 살아간다는 것에 대해 짊어진 책임의 무게를 똑똑히 보여준다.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일이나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책임을 자각하는 인간은 삶에서 뛰어내릴 수 없다. 자신이 왜 존재하는지 알기에 대개 어떤 일에든 견딜 수 있는 것이다. 일본인은 경제 대국에서 살면서도 행복도가 낮다고 한다. 다른 사람에 비해 자신의 능력이 떨어진다거나 연봉이 낮다는 식으로 타인과 비교해 스스로를 낮춰 평가하니 행복을 느끼기 힘들다. 하지만 문학을 읽으면 행복 자체에 대한 인식이 달라진다. 행복해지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은 결코 나쁘지 않지만 그것만으로는 얕은 사고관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한 번뿐인 인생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들 것인가. 인간에게 인생은 한 번뿐이며 당연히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살 수는 없다. 자기 혼자만의 경험에는 한계가 있다. 경험이 적으면 상상이 미치지 못하는 일이 많아지는 법이니 자신과 완전히 다른 환경에 처한 타인의 마음을 상상하기도 어렵다. 하지만 책을 읽으면 타인의 인생을 쫓아가며 체험할 수 있다. 다른 시대를 살았던 사람, 다른 나라에서 살았던 사람의 인생도 현장감 있게 알 수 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일이다. 타인의 마음을 상상하고 감정이입하여 받아들이는 경험이 되기 때문이다. 사람이 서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려면 타인의 마음을 이해하고 인정하며 받아들여야 한다. 그러한 것을 통해 자기 자신이 성장하고 인생이 풍부해진다. 사실 홀로 인생을 풍요롭게 느끼기는 어렵다. 자신이 지금 여기에 존재하는 것은 과거의 역사 속에서 많은 사람이 살아왔기 때문이다. 책을 통해 그런 다양한 인생을 알면 인생 자체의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다. 나만의 명언을 찾아라. 자신이 고민할 때는 괴롭지만 타인의 고민은 공부가 된다. 문학에는 대개 고뇌하는 사람이 등장한다. 등장인물의 고뇌를 알고 내 고민은 아무것도 아니었어 라고 느끼거나 고뇌를 뛰어넘을 방법을 알게 되는 일도 많다.
한 티비 프로그램에서 젊은 러시아 여성이 일본에 온 이유에 대해 다자이 오사무의 인간 실격에 영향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과거 고독한 삶이 힘겨웠던 그녀는 인간 실격을 통해 살아갈 용기를 얻었다고 했다. 시대와 국경을 초월해 문학이 삶에 영향을 준 예라고 하겠다. 인간 실격 자체는 고독하고 괴로운 소설이다. 직접적으로 살아갈 희망이나 용기가 샘솟는 종류의 내용은 아니지만 지금도 많은 젊은이들에게 인기가 있다. 주인공 오바 요조는 인간사가 무엇인지 몰라 자신 혼자만 별난 것이 아닌지 불안과 공포에 떠는 인물이다. 동시에 어떻게든 인간다운 인간이 되고 싶고 인간을 믿고 싶어 한다. 그런 주인공에게 자신을 투영하고 고뇌에 공감하며 읽는 사람이 많다. 그리고 거의 폐인이 되어버린 오바요조가 최후에 도달한 지금 나에게는 행복도 불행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그저 지나갑니다. 라는 경지에서 구원을 느낄지도 모른다. 다자이 오사무의 여학생이라는 단편 소설에는 이런 말이 나온다. 내일도 같은 날이 오겠지. 행복은 평생 오지 않는다. 그 점은 알고 있다. 그렇더라도 꼭 온다. 내일은 온다 라고 믿으며 자는 것이 좋겠지. 이 여학생은 그 나이대의 풍부한 감수성으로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그 하루 끝에서 이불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생각하는 것이 내일 또라는 것이다. 행복은 평생 오지 않는다 하는 말은 비관적이기도 하지만 행복이나 불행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전진하려는 강한 힘도 느껴진다. 지금 장래에 대해 변화를 기대하지 못하고 같은 나날의 반복에 숨막힘을 느끼는 사람도 많을지 모른다. 하루하루의 소소한 행복을 느끼지 않는 바는 아니지만 극적인 변화나 그림에 그린 듯한 행복이 찾아오리라는 생각은 좀채 들지 않는다. 그것을 일단 받아들이고 잠들기 전에는 내일은 꼭 행복이 온다 하고 믿어본다. 그러면 상쾌한 기분으로 잠들 수 있지 않을까? 괴로울 때면 이 말이 힘이 된다. 말에는 힘이 있다. 그러니 책을 읽고 마음에 와닿는 말이 있다면 자신만의 명언으로 삼자. 나의 명언은 인생의 여러 국면에서 도움의 손길을 내밀 것이다. 그러니 그런 나의 명언을 찾겠다는 생각으로 책을 읽어도 좋겠다. 괜찮은 문장을 찾으면 소리내어 읽어보거나 수첩에 적어 확실히 제 것으로 만들어 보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도 괜찮다. 잘 모르는 일에 대해 알기 쉽게 해설해주는 정보성 책은 그런 거였구나 하고 무릎을 치게 만들며 시원함을 선사한다. 난이도는 제각각이지만 기본적인 논지가 분명해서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읽을 수 있다. 이런 유형의 책들은 속독하기에 적합하다. 또 수수께끼를 풀어가는 추리소설은 복잡한 수수께끼가 풀렸을 때 시원함과 재미를 느낄 수 있다. 이 시원한 느낌은 독서가 주는 즐거움 중에 하나다. 반면 애매모호한 독서도 있다. 여러 가지 의미로 파악할 수 있어서 사람마다 해석이 달라지는 책이 있지 않은가. 혹은 지금의 자신이 읽고 이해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아리송함을 느끼는 책 말이다. 가령 니체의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를 읽으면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도 있다. 하지만 그것은 자신이 아직 잘 모르는 것일 뿐 무슨 말인지 도통 모르겠다는 느낌과는 다르리라. 아는 부분부터 읽다 보면 분명 깊은 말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즉, 점점 더 깊어진다는 말이다. 얼마쯤 지나 다시 읽어보면 과거에는 몰랐던 부분이 이해되거나 납득되기도 한다. 좋은 작품에는 그런 깊이가 있다. 읽을 때마다 새로운 발견이 있다. 잘 이해되지 않아도 마음에 계속 남으며 어느 날 문득 그런 의미였구나 하고 깨닫게 되기도 한다. 애매하고 아리송한 느낌도 독서가 주는 즐거움이다. 잘 모르는 부분이 있어도 괜찮다.